안녕하십니까, 청산태후입니다. 요번에는 우리 뭐 개인적인 의견인데 안타깝죠. 학자에서 정치를 어떻게 또 뛰어들어가지고 고된 시간을 보내고 계신 우리 안철수 후보님. 개인적으로도 참 뭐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인성이 좋은 거죠. 이 사람의 어떤 됨됨이나 이런 걸 굉장히 좋아했던 분인데 그냥 흙탕물에 뛰어들어가지고 사주를 보면 뭔가를 연구하고, 이게 정신세계 자체가 우리 일반 사람들이 가지지 못하는 그런 세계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같은 어떤 기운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남들이, 일반 사람이 보지 못하는 그런 걸 보는 사람이라고, 시각 자체가. 근데 멘탈 자체가 굉장히 약한 어떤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 사람이 버틸 수 있는 과연 원동력은 뭘까? 정치에서 절대로 살아남을 수 없는 멘탈인데 거기에서 가지고 있었던 거는 우리 같은 어떤 신의 기운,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래서 그걸로 버틴 거야. 그게 무슨 기도의 힘이 됐던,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자기 최면이던, 그죠? 한 분야에 파고들면 굉장히 집요하게 파고드는 그런 끈질긴 그런 걸로 정치에서도 살아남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여지까지 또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조직, 세력 뭐 이런 것도 좀 갖춰진 분이고 <clears throat> 그만하실 줄 알았더니 또 나왔어. 아, 이거 누가 등을 떠미나 봐. 즐기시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나오면 나올수록 내년이 이제 환갑인데 그냥 편하게 좀 사시지. 나왔어요. 하여튼 뭐 나왔으니까 한번 풀어는 봐야죠. 그래서 도국수, 재성의 소생목, 인성, 재성, 인성 깨고 수국화. 어릴 때도 뭐 잠깐 힘들었던 시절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먹고 사는 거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았던 분이고, 한순간 돈을 겁나게 많이 벌었겠지. 나의 어떤 명예도 올라갔고, 그죠? 그런 시간들이 지나면서 이게 무슨 일이 생겼냐. 이게 다시 발동을 한 거야. 나의 일, 직업, 뭐 직장인데 이분이 할 수 있는 일. 그러니까 학자의 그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뭐 교수직도 하셨고 연구도 해서 뭐 새로운 것도 뭐 V3 바이러스도 개발을 하시고 프로그램도 그랬던 분인데, 그게 어느 순간에 딱 끊기면서 다른 일로 전환을 했단 말이지. 그게 정치겠지. 여기에서 발을 잘못 들이신 거야. 이걸 안 했어야 돼, 원래는.
그러면서 나는 뭐가 깨졌냐, 나의 명예가 실추된 거예요. 여기서 어느 정도는 밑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격이. 앞으로도 정치를 계속하면 쓴소리 좀 해야 돼, 이분은. 정치를 계속하면 나의 명예는 점점 점점 더 떨어진다. 더 이상 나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분은 정치를 하면 할수록 내 거 자꾸 깎아먹는 거예요. 그동안에 쌓아놓은 나의 명예를 계속 깎아먹는다고. 여기 구설에 계속 사람들 사이에서 말이 나오고 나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에 굉장히 높은 부분까지 쌓아 올렸단 말이지, 나의 명예를. 근데 그거를 말년에 이게 다 까먹는다, 잘못하면. 이게 진짜 개인적인 친분이 있으면 내가 가갖고 아 형님 그만하시죠 이제 이렇게 하고 뜯어 말리고 싶은 후보 중에 하나예요. 정치 일선에서 떠나면 명예를 지킬 수 있어요, 이분은. 근데 정치를 계속 하는 한은 내가 그동안 평생 60평생을 쌓아온 명예는 실추된다. 그래 안 후보는 요번에 안 되시면 딴 거 하시고 쉬셔도 돼요. 그죠? 건강이나 좀 챙기시고 여행이나 다니시고 그러면서 사셨으면 좋겠는데 좀 안타까운 분 중에 하나. 그래서 정치에 입문하려고 하고 입문했을 그 초기부터도 아 저분은 하면 안 되는데 하고 했던 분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 특별한 건 없지만 그만하셨으면 좋겠다. 이 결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